AI 반도체 대표주 엔비디아가 지난주 뉴욕 증시에서 잠시나마 시가총액 세계 1위를 탈환했습니다. 현지 시간 9일 4개월 만에 마이크로소프트를 앞질렀지만 하루 만에 다시 시총 2위로 내려왔습니다. 그만큼 글로벌 투자자들이 AI 패권주로서 엔비디아에게 보내는 성장 가치가 높다라는 평가겠죠. 주목할 포인트는 실적입니다. 2월에서 4월 매출과 순이익이 시장의 예상치를 웃도는 440억 6천만 달러, 주당 96센트로 발표가 됐는데요. 트럼프 정부의 대중국 수출 규제에도 불구하고 제약이 없었다면 다음 분기 실적 가이던스는 80억 달러 더 높았을 것이라는 입장도 밝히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차세대 AI 칩 루빈의 6월 시험 생산 소식도 모멘텀이 됐는데요. 루빈은 TSMC의 3나노 공정과 SK하이닉스의 HBM3를 적용해서 전작 대비 집적도 34% 향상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모건 스탠리는 엔비디아의 목표 주가를 170달러로 제시했고요. 약 20% 이상 상승 여력이 있다라는 분석도 내놨습니다. 단기 시총 1위 복귀는 순간이었지만요. AI 반도체에 대한 시장의 리더는 여전히 엔비디아라는 시장의 신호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엔비디아는 영국, 일본 등과 AI 협력에 나서면서 글로벌 기술 패권의 중심에 있는 모습입니다. 엔비디아의 대항마로 AMD 짚어보겠습니다. AI 반도체 시장을 선도하는 엔비디아에 맞서서 AMD가 반격에 나섰습니다. 먼저 눈길을 띄는 건 AI 특화칩 라이젠 AI Z2 익스트림의 공개인데요. NPU까지 탑재하면서 코파일럿 플러스 PC 시장까지 정조준했습니다. 또 하나는 RDNA4 기반 라데온 RX 9060 XT인데요. 50만 원대 가격의 QHD와 광선 추적까지 가능한 가성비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AI 소프트웨어 역량 강화에도 속도를 내고 있는 모습인데요. 캐나다 AI 칩 스타트업 언테더 AI의 핵심 인력을 영입하고 최적화 전문 기업 브리움을 인수하기도 했습니다. AI 추론과 학습 성능을 동시에 끌어올리는 전략으로 해석되는데요. 엔비디아가 에너지 집약형 GPU를 고수하는 반면에 AMD는 전력 효율성과 또 생태계 최적화에 방점을 찍고 있습니다. 특히 FSR4 기반 upscaling 기술은 최신 게임에서 프레임 향상 효과도 뚜렷합니다. 기존에는 한 세대 뒤처져 있다라는 평가를 받았지만 RDNA4 기반 그래픽카드는 평가를 뒤집는 데 성공했습니다. 투자 관점에서는 AI 서버 시장에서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통합 전략이 본격화되고 있다는 점에서 주목을 받고요. 또한 중가형 GPU 수요가 빠르게 늘고 있는 만큼 RX 9060, 9060 XT 같은 메인 스트리밍 라인업에서 점유율에 대한 반등도 주목해 볼 만합니다. 엔비디아가 여전히 강자지만 AMD는 플랫폼 단위 경쟁이라는 새 국면을 만들고 있다는 점에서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